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입니다. 오늘은 나는 개가 되었다 세 번째 엔딩이랑 다섯 번째 엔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뭐부터 해야 될까? 일단 얘랑 대화를 해볼까? 아니, 어, 내 이름은 토미. 오케이, 들어줄게. 오케이. 자, 미션을 깨기 위해서 자, 세 번째 세 번째부터 세 번째부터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엔딩. 세 번째 엔딩은 무엇일까? 이제 얘랑도 대화. 필살기. 오케이 하고 오고, 방구 끼기 배우고, 완전 바빠. 지금 세 번째랑 몇 번째 엔딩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어떤 걸까? 자, 너랑 대화를 해줘야겠지? 오케이, 가져가. 일단 석유까지는 다 똑같을 것 같아. 석유 석유까지. 자, 부엌에서 열쇠를 얻어주고, 맞나? 오케이, 화장실 열쇠 획득하고. 자, 비밀번호가 사칠육구였나? 잡아줘. 뭐했지 우리? 아, 서재, 서재. 어, 아, 화장실 열쇠를 얻었지 우리? 그러면은 일단 수영을 배워야겠죠? 자, 개수영 배워주고, 뭔가 좀 많이 외운 것 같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살짝 외웠으니까 개수영 배웠고, 이제 저길로 가서 <clears throat> 장난감을 받아오자. 장난감을 받고 개수영 해서, 자, 장난감을 받을게요. 좋아, 장난감을 받았어. 이제 우리는 토미한테, 나쁜 토미한테 장난감을 주는 거야. 자, 토미야, 여기 가져. 선물이야. 자, 이제 너 아프지? 오케이. 알았어, 구급약 가져올게. 좀만 기다려봐. 방 안에는 내가 자고 있어, 사실. 방 안에 있는 사람은 나라고. 나 느리지 않아. 한 번만 올릴까? 아, 응, 한 번은 느려야 돼. 이게 두 번, 세 번째 엔딩을 보기 위해선 속도를 이로 해야 된다고 했었거든요. 제가 이거를 좀 배웠어요. 야, 여기 디브이디. 오케이. 사칠육삼이었던 것 같아, 비밀번호. 디브이디 틀고, 오케이. 틀어주고, 이제는 누구랑 대화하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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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있는 얘랑 대화를 하는 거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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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숨어있는 우리 크리스였나, 이름이? 이름이 뭐였더라? 크리스! 나와! 나한테 빨리 열쇠를 줘! 서재 열쇠! 크리스 맞나? 방구 끼고 내려가자. <clears throat> 얘들아, 너희들은 밥이나 먹고 살아라. 나는, 아, 뭐야, 먹, 나 먹기 싫었는데. 나 지금 부잔데 완전.
사칠육삼! 오케이. 얘랑 대화를, 대화 안 할 거야, 너랑. 너랑 대화하기는 좀 그래, 지금은. 방구. 방구, 방구. 어, 뭐였더라, 엔딩이? 어떻게 가는 거였더라? 내가 분명히 기억을 하긴 했는데. 아, 얘한테 일단 받아야겠지, 석유를? 어, 아닌가? 구급약 줘야 되긴 하는데. 자, 우리가 지금 사칠육삼. 야, 뭐야? 아니요, 안 올릴 건데요. 아, 얘랑 대화를 해야 되나 보네. 얘랑 대화를 해야겠어. 안녕, 열쇠 가져올게. 자, 기다려. 내가 지금 널 도와줄 거야. 야, 구급약 가져올 거야. 조금만 기다려. 크리스랑 대화하고, 애기 여기 화분에서 화분을 구해주고. 오케이, 강아지 시체 획득했고. 자, 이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얘랑도 대화 한번 딱 해주면 되나? 아직 못 해주고. 나쁜 강아지. 저건 아주 나쁜 강아지야. 자, 강아지 시체 여기 있어. 너 아들이야. 너 딸인가? 창고 열쇠 획득. 오케이. 구급약 갖다 주자. 이제 이 할아버지랑 대화할 수 있나? 할아버지! 아니요, 안 올릴 거예요. 자, 일로 갑시다. 자, 창고에서 밥은 먹지 않고 열쇠를 바로 이거 구급약을 얻고, 구급약을 얻어주고 어디로 갈까? 뭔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구급약을 얻었으니까 이제 구급약을 주면 되겠지? 주고 구급약 주고 이제는 다 거절을 해야 돼. 얘랑 대화해서. 아, 야, 대화하고 있는데 어디 가는 거야? 아, 나 진짜. 할아버지 도와달라고요? 상관없어, 나랑. 그냥 죽어. 그냥 죽으라고. 야야야, 얘들아. 톰이랑 사이가 좋아졌다고? 야, 뭔 소리야. 프로포즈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진짜. 녀석을 목을, 아, 이거 알아, 알아. 누가 또 죽는다. 이거 내가 될 뻔했잖아. 내가 됐었잖아. 할아버지 어떻게 되셨어요? 아직 살아계시네? 뭐야, 아직 살아계시잖아. 오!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은데 안 돼. 나 새로운 엔딩 봐야 돼. 이미 널 많이 도와줬었다고. 이미 너를 너무 많이 도와줬었어. 룰루랄라. 아, 석유 가져와야지. 석유 펌프 맞아. 우리 장난감 갖다 줘야 돼. 깜빡하고 있었어. 이 할아버지는 아직 그대로고. 자, 석유 펌프에서 석유를 퍼서.
갖다 주겠습니다. 자, 내가 너를 위해 석유를 가져왔어. 자, 이 석유를 한번 먹어볼래? 어때? 맛있겠지? 자, 석유야, 여기. 자, 석유 먹어. 이제 장난감을 나에게 만들어 줄 거란 말이지. 이 자식이 말이야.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나를 죽이기 위해서 내가 너 밥을 뺏겠어! 하하하하. 어떻게 하는 거더라? 기억이 안 나네. 필요 없어! 싫어! 니가 가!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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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나쁜 강아지. 아이고, 잘 죽어. 안녕. 오케이, 죽었다. 침실 열쇠를 획득하였다. 그냥 죽어. 자, 얘랑 또 대화를. 개밥은 내 거야. 죽어도 싸지. 네 녀석도 공범이라고. 이거 어떻게 할까? 여기서. 여기서 이제 얘를 가둬야 되나? 가둘까? 얘를 풀어줘야겠지? 열쇠, 이거. 아, 맞아! 여기서 열쇠를, 맞아. 감옥 열쇠를 얻어야 돼, 얘한테. 맞아, 맞아. 이거였어. 맞아! 이거야. 자, 줄리아 나와. 줄리아 나와, 나와, 나와. 내가 딱 열어줄게. 딱 나와, 딱 나와. 오케이, 가자! 가자! 자, 저 자식을 물리치러 가는 거야. 자, 빨리 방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텐데. 방으로 들어가 버려! 들어가! 빼빼빼빼! 좋았어. 저리 가. 저리 가. 하하하하. 넌 거기에서 평생 썩어라. 거기서 썩는 게 좋을 거야. 방구. 자, 이제 얘랑 대화를 하고. 오케이. 자. 어! 이 사람 죽었어. 어떡해. 탈진해서 죽었는데? 할아버지, 저랑 대화 좀 하실래요? 짖어버릴 거예요. 세 번 짖을 거예요. 나오세요. 나와주세요. 나와, 나와. 오, 나왔다. 계속 대화를 해야 돼. 얘랑 계속 대화를 해야 돼. 오케이, 대화했어. 오케이. 좋아, 갑시다, 대화. 오케이. 얘가 얘한테 키스를 해가지고 제가 개가 됐거든요. 하지만 이 자식을 잡아야 돼요. 방구나 끼면서 잡아야지. 아, 못 잡네. 안 돼! 이동속도가 너무 느려서 잡지 못해! 아, 이럴 수가! 이동속도가 너무 느려. 안 돼! 잡아야 돼! 아, 못 잡는다. 이렇게 여러분 이동속도를 낮춰야 얘가, 얘를 저희가 못 잡거든요. 이동속도를 낮춰야 돼요. 가자. 자, 어디 한번 도망가봐. 도망가보라고. 아, 진짜 도망갔어. 이 자식. 나쁜 자식. 아, 그 속도로는 아직 나를 잡을 수 없다. 아, 녀석을 잡는 건 무리다. 이러다가 탈진해서 죽을 거야. 이런 젠장. 아, 어떡하지? 아니, 아, 어떡해. 이제 나 혼자 남았어. 어, 어떡하지?
야, 아무래도 둘보다 혼자가 좋... 어? 뭐? 어, 얘 나 따라다녀! 얘 나 따라다니는데? 얘 갑자기 이상해졌어. 잠깐만, 너 왜 그래? 얘 아무래도 좀 수상한 아이니까. 그래, 개밥을 먹을 때면 이성을 잃지. 제발 얘 지금 내, 어, 따라온다, 나? 나 따라온다. 이거 진짜다? 어? 어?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너 안 되겠어. 너 내가 지금 당장 저기다 감옥에 가둬야겠어. 차라리 내가 세계 최고의 강아지가 돼서 이곳을 내 거로 만들 거야. 어차피 저 크리스인가? 크리스는 밥을 먹지 않아. 자, 들어가. 아이고. 틀려주고 밀어요, 이 강아지를. 야, 일로 와봐. 일로 오렴. 녀석은 너를 노리고 있어. 줄리아는 나보다도 식탐이 강한 녀석이야. 기회를 봐서 너를 제거하려고 할 거야, 후후. 그러면 개는 모두 자신이 차지하게 될 거니까. 어쩐지 뭔가 수상하더라. 네가 먼저 녀석을 처리해야 돼. 그래. 어떻게 유인하지? 방법을 생각해봐. 그래, 내가 일로! 짓기! 오! 오, 왔다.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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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가둬! 오, 좋았어! 하하하! 갑자기 나한테 왜 이러는, 왜 이래? 장난하지 말고 빨리 열어! 싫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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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은데. 짓기! 냠냠! 와하! 이것은 나 혼자 밥이다! 여유롭게 개밥이나 먹어보실까나? 아주 좋아요. 자, 밥을 먹으러 가자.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레벨업, 레벨업, 레벨업 빡빡하고 있어. 와우! 좋아, 레벨업 빡빡했어. 완전 좋은데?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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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개언어 왜 이리 빨리 많이, 많이 올라? 야, 이거 밥 언제까지 먹어? 배 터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나? 배 터질 것 같은데? 야, 배 터져. 야, 그만 먹어. 얘 뭐야, 이거? 야, 오르냐? 언제까지 밥 먹을 거야? 잠깐만. 밥 계속 먹을 거야? 야! 여러분, 얘 밥 너무 많이 먹는데요? 진짜 심각한데? 야, 밥 좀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먹으라고! 멍청한 강아지야! 아, 멍청한 강아지다. 큰일 났다. 평생 먹는다, 밥. 밥 평생 먹고 있어. 야, 그만 먹으라고! 그만 먹으라고, 돼지야! 야, 무한으로 밥 먹어! 야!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야! 야! 우리 이게 엔딩인가봐. 무한으로 먹는 엔딩을 보았다. 이것이 삼 번 엔딩인가? 여러분, 삼 번 엔딩 이렇게 허무해도 됐, 됐나요? 마지막 엔딩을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 번 엔딩을 보러. 오케이, 생지 획득했고. 자, 여기서 하고 올게. 오케이, 방귀 뀌기 배우고. 야, 소니야! 기다려. 이 할아버지 이름이 소니거든요, 여러분. 오케이, 찾아올게. 자, 아저씨 생지 드릴게요. 생지 드려요. 부엌으로 가서 이제 열쇠를 얻어주고. 자, 열쇠. 오케이, 화장실 열쇠를 획득했다. 화장실로 가자. 하지만 수영을 배워야지. 수영을 배웁시다. 알겠습니다. 수영을 배워주세요. 수영을 배웠고, 자, 이동 속도를 증가시킵시다. 어, 못 시키네 아직. 야, 수영 배웠다. 나 지금 장난감 찾으러 간다. 장난감맨. 좋았어. 좋아, 장난감을 획득했다. 야, 장난감 줄게. 여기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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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꼈어. 야, 얘 살쪘나봐. 나 강아지로 살아갖고. 야, 강아지, 이거 받아. 장난감이야. 내가 너에게 주는 선물. 오케이, 구급약 가져올게. 자, 이동 속도를 증가시킵시다. 이백 마리, 오케이. 응! 다, 다 올린 건가? 응! 아, 최고 스피드다. 아니요, 안 놓칠 거예요. 너희들끼리 밥 먹어라. 형은 간다. 야, 여기에 오백, 오백 마리. 자, 빨리빨리 좀 해줘. 내가 오늘 마지막 엔딩을 봐야 되거든. 오케이, 됐다. 비밀번호 사칠육삼. 이제 사칠육삼은 기억해. 절대 잊을 수가 없는 비밀번호야. 구급약. 구급약을 주기 위해선 저 아래로 가야 되는데 얘한테 먼저 가고 얘한테 서재 열쇠를 얻어서 저기 토미한테 가는 거야. 토미 맞나? 아닌데? 줄리야. 줄리, 줄리. 줄리! 줄리 안가 줄린가한테 가줘야지. 방구 방구! 방구 방구 껴요. 먹을 거. 아니, 이제 근데 솔직히 단백질도 필요가 없는 것 같긴 해. 단백질도 필요가 없어, 사실. 자, 줄리야, 안녕. 내가 왔어. 내가 너의 사랑스러운 강아지를 가져올게. 진짜 초스피드 엔딩이야, 이거는. 방구. 화분. 어, 어, 뭐야. 얘랑 대화를 해줘야겠군. 야, 근데 너는 밥 안 먹냐? 우리 크리스는 밥을 안 먹나봐. 크리스야, 밥 좀 먹어. 형이 밥 좀 갖다 주고 싶은데 나 무한밥이거든. 야, 밥 좀 먹어라. 내가 여기 판 불러줄게. 아이, 못 먹네. 아쉽다. 내가 주고 싶은데. 요 열쇠 아직 못 얻고. 오케이. 자, 오케이. 강아지 시체야. 니, 니 아들이, 니 아, 자식이야. 창고 열쇠 획득. 구급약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자, 이것도 퍼주고, 방구 껴주고, 대화해주고, 울고. 이 아저씨랑 대화 한번 해볼까? 도와달라고 하나 이제? 아니요, 괜찮아요. 자, 여길로 가서 이제 구급약을 얻어줍시다. 구급약 획득! 구급약을 획득했고, 자, 이제는 방구를 껴주고 얘랑 대화를 해서 구급약 감사합니다. 됐다. 너랑도 대화. 너랑 대화. 아니요, 안 올릴 건데요. 룰루랄라. 이제 석유를 얻어줍시다. 자, 여기 석유 펌프야. 오, 딱 삼천 개 있어. 자, 이제 기름을 퍼자. 파워, 기름 파워! 기름을 얻었다. 석유를 획득하였다. 석유를 획득했으니 크리스와 한번 대화를 해볼까? 아, 진짜 토미는 나쁜 애야, 나쁜 애. 여자인가? 토미가 여자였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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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뛰지 말고 저랑 대화 좀 해요, 아저씨. 이 아저씨랑 나랑 대화해야 되는데. 아저씨, 대화 좀 합시다. 어, 근데 얘는 왜 밥 안 먹냐, 그러고 보니까. 음, 상관없어. 죽어버리세요. 죽어버리세요. 오케이, 석유 여기 있어. 자, 기다려달라고 할 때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필요 없어! 해주고, 그 다음에 싫어라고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얘가 저쪽으로 갈 거거든요. 이제 여기서 나 열쇠를 얻어야 돼. 제임스, 이거 너한테 줄게. 우왕 득템 고마워. 멍청한 똥개 녀석. 자, 터트려줍니다. 나쁜 놈. 나쁜 놈. 너 내가 지금 딱 죽여버릴 거야. 너 내가 딱 죽여버릴 테니까 기다리라고. 너 곧 끝장이니까 방귀 낄 거야. 너의 끝장을 방귀로. 야! 아, 아 맞다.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얻어와야 돼. 자, 지져버려! 열쇠. 오케이. 감옥 열쇠 획득했고, 우리 할아버지는 밥 드시고 계시나? 아직 드시고 계시네. 자, 문 열어줄게, 롱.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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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자, 지금 당장 토미를 방에 가두는 거야! 토미, 이 자식, 너 잘 만났다! 감옥으로 썩 가버려! 감옥으로 가버리라고! 좋아, 감옥으로 갔어. 이제 우리 둘밖에 안 남았어, 이곳에. 우리 둘. 아, 돌아가셨다. 탈진해서 돌아가셨다. 안녕? 안녕, 내가 깨워줄게. 지져버릴 거야! 일어나! 일어나!
자, 일어났지? 안녕? 내가 벌레 천오백 마리 갖다 줄게. 자, 맛있게 먹어. 하하하하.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엔딩을 보러 가는 차례구만. 하, 나는 이제 다시 개가 되지 않고 개에서 사람으로 바뀔 거야! 야, 내가 널 못 잡을 것 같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나는 너를 아주 쉽게 잡을 수 있다고. 자, 잡자! 달려라! 똥개 달려, 똥개! 내 이름은 똥개. 얘를 잡을 수가 있지. 왜냐고? 난 이동 속도가 매우 스피드 빠르거든. 잡았다. 양 물지마, 항복할게. 내 몸이 이렇게 빠른지 않았는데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키스하기 전에 할 일이 있어. 네가 혹시 다시 개로 돌아오고 싶다면 언제든지 나에게 키스해주기를 바래. 개밥이 그리울 날이 있을 테니까. 개밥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놈이 도망가기 전에 서두르자. 헤헤. 사실이었어. 정말 녀석 말대로 다시 인간이 되었어. 윽, 머리가 아프다. 잃어버린 기억들이 서서히 돌아오고 있어. 왜 이제까지 눈치를 채지 못한 걸까? 이곳은 내가 살던 집이고 이 집 개들은 모두 내가 키우던 녀석들이었어. 이제 그날 밤 일부로 아, 일, 그날 밤 일부터 모든 것이 전부 기억이 나. 주위를 둘러봐야겠어. 주위를 둘러보자. 얘랑 얘랑 다 대화를 하는 거겠지? 크리스, 맞아. 다 대화를 해줘. 야, 안녕. 최근 유독 토미를 못살게 굴었지. 그래서 내가 감옥에 가두었다. 맞아요, 여러분. 제가 가두었던 거예요, 사실. 우리 한번 얘 토미한테 가볼까? 토미야, 안녕. 토미, 개들 중에 애교가 제일 많았지. 항상 나의 사랑을 독차지했다. 생각해보니 이 녀석 유독 식탐이 너무 강했어. 그리고 이렇게 흉악한 놈일 줄은 미처 몰랐지. 그래, 맞아. 이렇게 흉악한 놈일 줄은 미처 몰랐어. 올라가 볼까? 아, 맞다. 얘랑 이 할아버지랑도 대화를 좀 해줘야 돼. 이 늙은 개는 사실은 옆집 할아버지네 개다. 이름은 소니다. 맞아. 소니야, 소니. 내 몸이 바뀐 줄도 모르고. 고마워, 제임스. 아! 뭐야. 여, 아, 여자친구. 아, 결혼한 아내지. 여자친구가 아니라. 안녕? 안녕, 나를 좀 도와줄래? 도와줘. 개밥 먹어라. 오, 얘 혼자 먹고 있어. 다른 강아지들 얘는 왜 내 아내는 아무것도 모를까? 이제야 정신이 들었나 보네. 쯧쯧, 이 한심한 인간아. 기절할 때까지 술을 퍼마셔? 술 먹을 시간에 나가서 돈 좀 벌어와, 인간아. 내가 아주 너 때문에 못 살아. 꼴 보기 싫으니까 저리 꺼져! 이 여자는 내 아내다. 개밥 주는 건 원래 내 담당인데 기절한 나 대신 개밥을 주고 있었구나. 개가 된 후로 개밥에 눈이 멀어서 누가 개밥을 주는지 미처 알지 못했어. 뭘 멀뚱멀뚱 쳐다봐. 나가라고! 멍멍멍멍 깽깽깽깽깽 깽깽깽깽깽 멍멍멍 깽깽 멀멀멀 멍멍멍 깽깽깽깽 멍멍 깽깽.
이 양반이 또 낮술을 먹었나? 당신이 개야? 왜 짖고 난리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자꾸만 개소리가 나온다. 개로 지낸 시간이 길어서 그런가? 인간의 말을 하는 방법을 잊어버렸나봐. 큰일이다. 어떡하지? 사람들한테 미친놈 취급을 당하며 살게 될 거야. 그건 개만도 못한 삶이다. 그럴 바엔 차라리 개로 살아야겠어. 꺼져. 아, 미안. 여보, 내가 개로 바꿀 거야. 내 인생은 개라고. 야, 넌 사람이 돼. 안녕? 개로 돌아갈려? 응! 아, 뽀뽀했다. 개로 돌아왔다. 다시 사람으로 갈 수 있나? 아니야, 싫어, 안 갈게. 난 개로 살겠어. 여보! 어쩜 그렇게 사랑스럽니? 배고프지? 밥 줄까? 멍멍 밥 좀. 아, 야, 아내의 사랑을 받아본 게 얼마나 오랜만인가. 그래, 맞아. 개로 살면서 이렇게 사랑받는 것도 나쁘지 않아. 일 안 한, 일 안 해도 되고 하루 종일 놀고 먹고 개밥도 입맛에 잘 맞는다. 어쩌면 이런 것이 행복이 아닐까? 그래, 결심했어. 더 이상 인간의 미련 갖지 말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개가 되는 거야. 멍멍 멍멍! 예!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방구 능력 향상. 오, 육 단계까지 있구나, 방구 능력이. 하지만 우리는 여러분들 아까 봤던 게 엔딩을 다 본 거예요. 그 무한 밥 먹는 거에 대사가 조금 엔딩 대사가 살짝 아마 있는 걸로 아는데 어떤 거냐면요. 그냥 이곳에서 왕처럼 살아야겠어. 더 이상 인간의 인간 세상에 미련 두지 않으리 이러면서 밥만 먹고 끝나는 게 세 번째 엔딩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미소가 나는 개가 되었다 엔딩 마지막 다섯 가지 엔딩까지 다 보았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엔딩을 아주 재미있게 저도 플레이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고 미소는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모바일 게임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